오늘 날씨는 역시 맑고 저는 이게 가장 좋습니다. 뭐. 쌀국수. 지금은 타이난으로 갑니다. 타이난까지는 안 가고 구찌 터널 인도로 갈 건데 구찌 터널에 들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와, 여기는 가로수 때문에 일부러 왔습니다. 이야, 멋지다, 멋져. 정말 예쁘다. 이야, 지나가다 말고 이 가로수 때문에 일부러 들어왔어요. 이야, 정말 멋지네. 사탕수수 한잔하고 가려고 들렸습니다. 이런 곳에서. 네, 여기도 라이딩하기 좋은 코스. 양옆에 나무 한번 보세요. 나무.
이거는 고무나무입니다. 전부 양옆에는 고무 수액을 채취해 가지고 이제 라텍스라 그러죠. 고무 수액을 추출하는 곳이고, 그래서 이제 나무가 좀 빽빽하게 일정 간격으로 많이 심어져 있는 거예요, 여기가. 뭐 어찌됐건 이 나무 때문에 이 길이 더 시원합니다. 어쨌든 중간에 저렇게 집 짓고 살고 있고, 너무 많이 더울 때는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한 개 해가면서 저 무엇보다 오토바이 열을 안 받게 하려고 더 쉬어가는 거예요, 일부러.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베트남은 웬만한 뭐 촌으로 들어가도 지금 다 이렇게 도로가 다 잘 돼 있어요. 웬만한 데는 이렇게 넓은 또 도로를 넓게 또 닦고 있고. 자, 맛있게 먹기. 요즘 이 베트남에서는 이런 한적한 촌동네라도 신호등이 있으면 신호를 잘 지킵니다. 얘네들이 이제는 한번 걸리면은 벌금이 어마어마한가 봐요. 보통 뭐 그냥 저희 나라처럼 3만원 비싸도 뭐 십몇만 원 이런 게 아닌 거예요. 이제 금액을 들었는데 잊어버렸는데 엄청나게 세게 때려버립니다. 그래서 신호를 다들 잘 지킵니다, 이제는. 근데 이 호수를 보러 왔는데 지금은 물이 뭐 많이 빠져 있네요. 아이고, 꽉 찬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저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호수 따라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 딱 막혀 있어 버리네. 되돌아가야 되겠네. 예, 호수에 내려왔습니다. 저 낚시한 데 가서 조회도 좀 시키고 강에 발도 좀 담가보고 하려고 내려왔습니다. 이 호수인데, 호수에 이 메론이나 참외나 뭐 그런 종류를 많이 심어놨네요. 아직 꽃이 한참 폈는 거 보니까 아직 달리지는 않았는데 경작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이고, 덥다.
사람들 고기 많이 잡았는지 뭘 잡았는지 사실 뭐 저 고기 이름 잘 모릅니다. 제가 낚시를 안 하다 보니까. 그런데 그냥 한번 가보고 싶어서 가봅니다. 그냥 뭐 더위도 좀 식힐 겸 해서. 오씨. 아, 이 모래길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모래길은 까딱 잘못하면 그냥 넘어집니다. 이게 이렇게. 야, 왔다 드디어. 아우, 근데 무지 덥다. 이걸 어떡하냐. 와, 저 멀리서 볼 때는 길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 길이, 와, 이게 길이 아닙니다. 길이 아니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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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길이 아니었어요. 길이. 낚시하는 사람들 많네. 발 좀 담가야 되겠다. 아, 더러워. 우리 똥이 이렇게 있고, 씨. 아이고, 저 고기 큰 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ất thao kìa. Mất thao chừng rồi. Mất thao rồi kìa, vớt.
뭘 잡았어요?
Em đâu?
안 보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Tự sát không hay gì vậy?
아, 또 여기가 평평한 줄 알았더니 하나도 안 평평하네. 자리 멋지게 잡았네. 별로 시원하진 않네. <laughs> 들어가면 안 돼?
Máu đọt lòi chạy nó thiệt chết tức gì.
낚시 바늘이 그렇게 크지는 않네. 자, 저도 호수에 뭐 발 담가 봤으니까 이제는 가겠습니다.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clears throat> 여기서 밥을 먹고 있는데 이분들이 자연스럽게 제자리에 와서 합석을 합니다. 다른 데 자리도 있는데
Điện thoại lạ ha.
참 신기합니다. <laughs> 예?
Điện thoại lạ, điện thoại hả?
못 알아들어.
À.
Mua phụ miếng giá 6,6 nha. Để lâu lâu giúp
Không mua, không mua.
저쪽 다른 자리도 많은데 불구하고 하필 왜 여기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가방 메신 분이 제 밥 먹는 자리에 자연스럽게 합석하시더니 식사 같이 하고 이 jackfruit를 또 사주셨어요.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 Jackfruit 맛있어요. <laughs> 아이고, 조금 전에 식당에서 제자리에 마음대로 합석하신 분이 jackfruit를 또 나눠주고 뭐 음식도 이제 같이 먹자고 뭐 해가지고 먹고 그런데 jackfruit를 내가 워낙 잘 먹으니까 또 식당의 아가씨가 또 싸가라고 또 싸줍니다. 제가 맛있기도 하지만 자꾸 주니까 내가 할 수 없이 제가 계속 먹긴 했는데 이건 너무 잘 먹으니까 막 싸가라고 주네 그냥. 뭐 그래서 그냥 봉지 담아서 지금 매달고 오토바이 매달고 가고 있습니다. 또 가다가 먹어야지 뭐. 아따, 도로 너무 좋다.
호치민 공항에 모든 비행기가 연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대기에 바글바글합니다. 지금은 그래도 조금 줄었어요, 아까보다는. 저희 비행기도 02시 15분 비행기인데 04시 50분으로 변경이 되고 연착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뉴스에 별도 뜨는 거 없는 거 보니까 아마도 이 공항 문제 같은데 저기 지금 보이는지 21시 45분이 비행기가 공항 있다고 해놨는데 아직도 안 뜬 것 같아. 지금 2시, 02시 35분인데 04시 50분으로 돼 있고, 하여튼 모든 비행기가 연착입니다. 아무래도 문제가 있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사람들 전부 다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네, 비행기가 한 4시 반, 4시간 반 정도 연착이 돼 가지고 비엣젯 항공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연착됐는데도 불구하고 버스 한 대로 이 승객들을 지금 터미널에서 여기까지 실어 날라요. 환장합니다. 씨발. 아우, 진짜 씨발. 여기 막 저절로 나옵니다.